오늘은 길거리에 자주 보이는 전화방에 가보려고 합니다. 코로나 타격에도 전화방은 사라지지 않았는데 한때는 불법 영상물들이 유통되는 곳이기도 했다고 합니다. 과연 뭘 하는 곳일지 제가 직접 가봤습니다. 같이 보러 가시죠. Let's go.
여러 가지 한다.
안녕하세요. 찰스 알레입니다. 네, 오늘은 원당역에 나와 있습니다. 지금 코가 막혀서 맹맹한 소리 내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또 재밌는 걸 해보려고 합니다. 근본 컨텐츠가 여인숙 가기, 콜라텍 가기 이런 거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근처에 있는, 집 근처에 엄청 많거든요, 이런 곳이. 그래서 이런 곳은 어떤 곳인지 궁금해서 직접 가보려고 합니다. 저희 집 앞에도 바로 있어요. 보이시나요? 단언컨대 오래된 건물에는 이런 전화방이 있는 걸 한 번쯤은 보셨을 겁니다. 대체 저런 곳은 뭐 하는 곳인지 궁금하기도 하고, 사실 검색을 좀 해봤는데 가격이 좀 비싸더라고. 글로 읽는 것보다 직접 가서 보고 느끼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보러 가시죠. Let's go. 저희 동네에는 돌아다녀 보니 두 곳이 있었습니다. 근데 여기 입구가 살짝 음산한 곳에 있어가지고 들어가기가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여기 두 군데 정도가 있더라고. 저기 좀 꾸진데 먼저 한번 가볼게요. 사실 이런 잔입 취재 하기 전에 살짝 떨립니다. 유튜브에 진심이기 때문에 해야죠. 유진남 뭐 좀 먹고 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가겠습니다. 지금 뭐 먹고 이럴 시간이 없다. 철승아, 너 조회수 생각 안 하냐? 저기도 엄청 크게 있거든요, 삼 층에. 지금 다시 보니까 예전에 갔던 콜라텍 옆 건물이었습니다. 모든 지역에 하나씩 있잖아요. 그러면 이게 잘 된다는 건데, 아, 궁금하네요. 여기도 엄청 크게 있습니다. 무비텔 전화쉼터 이십사 시. 일단 들어가기 전에 썸네일을 좀 찍어줬고 막상 들어가려니 또 긴장됐습니다. 예전에 콜라텍 영상 찍을 때 여기 들어갔다가 빠꾸 먹었어. 영상 찍으면 안 된다 그래서. 대체 뭐 하는 곳일까요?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오래된 건물, 라이브바 이런 데인 것 같은데요. 이 건물에는 라이브바, 노래방 등등이 같이 있었습니다. 살짝 음산하더라고요. 여기도 라이브 클럽이 있고 지금은 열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여기 전화방이 가격이 써있는데 보니까 영화 보는 게 한 시간에 칠천 원, 제가 해보려는 전화방은 삼만 원이나 하더라고요. 너무 비싼데? 저는 그렇게 처음 전화방에 들어가 봤습니다. 근데 들어가 보니 엄청 젊으신 남사장님이셨는데 엄청 친절하게 젊은 사람들은 오는 데 아니라고 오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. 궁금해서 와봤어요. 아, 오지 마세요. 네. 네. 근데 여기 사장님이 엄청 젊으신데 제가 쫄아서 못 찍었습니다. 이런데 오지 말라고 하시는데요? <laughs> 보는 데라고 돈 내고 영상을 못 찍은 게 좀 아쉽네. 저쪽 건너편에 한번 가볼게요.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서. 근데 들어가니까 안에 엄청 야한 여자 사진이 벽에 붙어 있습니다. 아, 이거 못 보여드려서 너무 아쉬운데? 여기 있는 데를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두 번째 시도. 약간 음산하게 돼 있거든요. 왜 음산한 느낌이 드는지는 모르겠는데 다방 갔을 때도 그렇고 오래된 건물이 그런 느낌을 주는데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. 조심스럽게 들어가 봤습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어서 오세요.
체험할 수 있나요?
전화해 보실게요.
네.
이만 오천 양이요?
방에 들어왔는데 일 평 남짓한 작은 공간이었고 오래되고 음산한 느낌이었지만 냄새도 안 나고 청소 상태는 깔끔했습니다. 간단하게 전화기 세팅을 해주시더라고요. 그런데 그때 다른 손님이 새로 들어오셨습니다. 장사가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.
조금 앉아 계시면 따뜻해져요.
네, 전화 받으면 되는 건가요?
아, 접대 한번 해보셨잖아.
아니요, 처음인데.
처음이요? 몰라면 이런 거 봐요.
<laughs>
요거 숫자가 나오면은 정상에 갈랑요.
네.
여기 전화 받고 다음 전화 또, 또 저기 요거 이렇게 똑바로 놔야 돼요.
아, 네, 이쪽 방에 들어왔습니다. 여기는 이렇게 컴퓨터가 있고 여기에 <laughs> 피씨방처럼 되어 있는데 가격이 비싸요. 가격이 이만 오천 원이거든요. 사실 적은 돈은 아니죠. 근데 사장님이 저 여기 왔냐고 물어보는데 처음이에요. 의자는 엄청 편하네. 따뜻합니다. 아늑하고 흡연하시는 분들은 담배도 피울 수 있나봐. 저 처음이에요. 안 와봤습니다. 저번에 왔잖아요는 좀 그렇지 않나? <laughs> 있습니다. 각 나라별로 진짜 온갖 야구 동영상들이 있었고 검색해보니 불법 촬영물 같은 영상들이 많이 이곳에서 유통된다고 하는데 다행히 그런 건 없더라고요. 재밌겠는데? 할배 할매? 중년 아줌마, 친구 아내, 자극적이다. <laughs> 야구 동영상 제목만 보고 전화가 오기를 잠시 기다려봤습니다. 전화가 왔습니다. 떨리는데요? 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.
네, 안녕하세요.
처음 왔는데 혹시 뭐 하는 건가요?
아, 특별히 뭐 하는 건 없고요. 대화하더니 불편하면 끊는 거고요. 서로 시간이 되면 보는 거예요. 특별히 뭐 하는 건 아니에요. 몇 살이신데요?
서른한 살이요. 뭐
저하고 띠동갑이네요. 마흔셋이거든요.
<laughs> 어떤가요?
젊으시네요. 아니에요.
첫 번째 인터뷰가 종료됐고 정리하면 전화로 대화도 하고 실제로 만남도 하는 것 같았습니다. 전화헌팅 술집과 비슷한 개념이네요. 야구 동영상 탐방에 살짝 눈이 돌아갔지만 다시 인터뷰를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옆방에 지금 사람이 계신데 통화하고 계십니다. 듣고 싶다. 이번에 전화 오면 좀 컨셉을 잡아보겠습니다.
여보세요?
통신보안 십이 명 사병 현철수입니다. 무엇을 도와드립니까?
네?
통신보안.
여보세요?
네, 아, 여보세요?
예.
아, 네네.
무슨 말이에요?
아, 아니에요. 잘, 잘못 받았어요.
네.
네네. 네, 혹시 이거 어떤 거 하는 건가요? 그냥 같이 밥도 먹고 그런 건가요? 데이트도 하고?
그 비용이 더 추가가 돼요.
아, 어, 혹시 얼마인지 여쭤봐도 되나요?
밥 먹고 연애하고 뭐 몇 시간 있을 거면 시간당 십만 원씩 주셔야 돼요.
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?
서른일곱이에요.
스물일곱이요?
서른일곱이요.
서른일곱이요? 근데 이 전화는 개인 전화로 하시는 거예요?
네.
알바처럼 부업으로 하시는 건가요?
아니요, 그냥 오랜만에 했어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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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만나실 건가요?
어, 아니요. 그냥 전화로만 대화하고 싶은데
아, 알겠습니다.
무조건 만나야 되는 건가요?
네, 저는 만나려고 전화한 거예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.
또 전화 왔는데 한번 이번엔 자기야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 네, 여보세요.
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몇, 몇 살이세요?
사십 대인데요.
팔십 대요?
사십 대요.
아, 사십 대요.
<laughs>
죄송합니다. 만나면 아니 근데 옆방 아저씨는 벌써 성사돼서 나가신 것 같습니다. 이만 오천 원이 <laughs> 약간 중개수수료라고 생각하고 여기서 하시는 것 같아요. 어씨, 또 왔어. 통신보안으로 다시 받-, 받을. 네, 통신보안 씨피병 상병 한철수입니다. 무엇을 도와드립니까? 잘못 전화하신 줄 알고 끊은 것 같습니다. 아마 이게 불법 시읒, 미음, 미음을 주선하는 곳인 것 같은데 불법입니다. 대한민국은 안 돼요. 전화가 엄청 많이 오네요. 근데 다시 받아볼게요. 네, 여보세요.
오빠, 어디야?
뭐 하시나요? 몇 살, <laughs> 몇 살이세요?
어, 나 쉬어.
선생님, <laughs> 선생님, 저 어린데 괜찮나요?
어, 저랑 좋죠.
<laughs> 자기라고 불러도 되나요?
어, 그럼요.
자기야, 왜, 왜 칭얼거려?
어. 어?
자기야, 왜 칭얼거려?
뭘 걸어?
왜 칭얼거려?
아, 칭얼거리냐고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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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서 그러지. 근데 이거 없지?
네, 근데 안 보고 있어요.
꼴찌. 원래 나이 든 사람들이 이것저것 다 해봐가지고, 어, 자극적이지.
<laughs>
어, 오늘 날씨가 꼬물꼬물하니까 너무 땡긴다.
뭐가, 뭐가 땡기시죠?
뭐가 땡기기는 섰다 죽었다 안 해?
섰다 줄었다요?
섰다 죽었다.
아, 저는 강력하기 때문에 절대
어, 그래. 어.
삼백육십오. 근데 혹시 막 병이 있거나 그럴 수도 있잖아요.
아우, 어때? 전화 좀 많이 와?
엄청 많이 오는데 사실 무서워서 이, 이 문화가 어떤지 궁금해서 와본 거라서.
아이고, 그런 거 걱정 안 해도 돼. 너한테 뭘 하겠니?
다른 폰으로 전화가 오니 갑자기 끊고 사라지셨습니다. 아니 이거 너무 자극적인 거 아니에요? 유튜브에 올릴 수 있으려나 이거? 좀, 좀 소름 돋고 좀 너무 음지의 문화를 다루면 또 채널에 영향이 있는데. 아, 벌써 이십 분이 지났습니다. 이게 저희 나이대 친구들이랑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오십 대 누님들이랑 전화하는 거라 좀 거침이 없습니다. 필터가 없습니다. 다시 한번 받아볼게요. 몇 살이신가요, 선생님?
저는 사십 대 중반.
진짜요? 그 아이폰 쓰시나요?
아이폰도.
아이폰, 갤럭시,
그냥, 아니, 그냥 싼 거, 싼 거.
샤오미?
싼 거라고.
아, 싼 거.
연애는 좋아해요?
어, 연애는 당연히 하고 싶죠, 맨날.
여자들도 다 좋아해요.
아, 그 연애가 그 뜨밤을 얘기하는 거군요.
예, 예, 뜨거운.
네. 아, <laughs> 뜨밤.
<laughs> 뜨거운 감자 막.
뜨거운 감자요? 뜨감인데 그거는? 뜨밤은 뜨거운 밤. 선생님 사십 대 아니시죠? <laughs> 왜냐면 이거는 사십, 사십 대라면 다 알 수 있는
아니, 아니, 나 옛날에 알바가 뭔지도 몰랐어요. 알바. 그 아르바이트.
비봉손찰이라고 아시나요?
예?
비봉손찰?
이공삼팔이요?
비봉손찰.
몰라요?
그게 비티에스, 봉준호, 손흥민, 찰스알레라고 요즘 유행하는 밈입니다.
네?
비티에스, 봉준호, 손흥민.
찰스알레.
오늘 수능 나오던데.
어, 인스타그램을 하시나요?
네?
인스타 안 하시죠?
인사가 뭐예요?
페이스북은?
페이스?
페이스북, 싸이월드, 버디버디, 네이트온.
싸이월드요? 어디 뭐지? 이게 뭐지?
선생님 사십 대 아니신 걸로 <laughs> 판별됐습니다. <laughs> 궁금해서 그냥 한번 와봤고,
오늘 그럼 안 만나고 갈래요?
아, 만남은 제가 이걸 좀 제가 뭐 만나는 건 아닌 것 같고 그냥 대화를 나눠봤습니다.
다음에 또 내킬 때 와요.
알겠습니다. 자기야 왜 칭얼거려 한 번만 해주세요.
자기야 왜 칭얼려?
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제 지쳤어. 나갈 때가 된 것 같아요. 네, 여보세요.
네, 여보세요.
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세요?
어, 저 그거 확인 안 해봤는데요. 왜요?
아, 요즘 유행이라서요.
유행인데 만남하는데 그거하고 뭔 상관있어요?
아, 이거를 봐야 이제 성향을 파악할 수 있는 거라서.
아, 저 B형이에요.
별자리는 어떻게 되시나요?
그런 거 모르는데요. 칼을 뽑았으면 뭐라도 잘라야죠.
아, 칼은 아직 안 뽑았고 칼, 칼집에 있습니다.
칼을 뽑아야죠, 오늘.
귀멸의 칼날 아시나요? 귀멸의 칼날처럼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메이즈노 코큐, 이치노카타, 에키리키 이센.
아, 여러 가지 한다. 여기서 무슨 영어를 해가지고 뭘 얻겠다고.
죄송합니다. 그냥 긁혔어요. <laughs> 너무 힘드네요. 갑자기. 열심히 사는 건데. 나가야지. 무서워서 안 되겠어. 들어가 보겠습니다.
재밌었어요?
궁금해서 와봤는데 무서, 무섭네요.
네.
<laughs>
아, 만나야지. 만나면 십만 원 달라 그래.
그니까요. 안녕히 계세요.
예, 예.
네. 와, 충격이다, 충격. 일단 이런 문화가 있다는 게 너무 신기했고, 길에 엄청 많잖아요. 나이 드신 분들의 음지 문화라고 할 수 있고, 사실 좀 이거 유튜브 영상으로 만드는 게 맞을까 싶을 정도로 사실 너무 음지라서 아, 사실 걱정이 되긴 하는데 자극적인 걸 또 좋아하시니까 애기들 보면 안 됩니다, 이 영상. 그리고 좀 얘기를 해보니까 여기 생계형으로 불법 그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네. 다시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전화방은 대화도 할 수 있지만 야구 동영상도 볼 수 있고 만남을 할 사람을 찾는 곳인 것 같았습니다. 근데 성인 전화방인데 여자들은 못 간다고 하네요. 요즘에 젊은 사람들은 그냥 개인으로 헌팅해서 이렇게 만나지만 어른들은 또 그런 게 좀 문화가 없나 봐요. 그래서 근데 아니지, 그냥 어르신들도 뭐 콜라텍 이런 데 가서 헌팅하면 되잖아. 그리고 또 건전하고 얼마나 좋아. 역시 콜라텍은 음지의 문화가 아니었어. 아, 일단 이 오염된 정신을 여기 성당에서 좀 기도 좀 해야겠어. 아, 여러분들도 힐링하세요. 음지의 문화가 너무 너무 음지라서 사실 오, 오염된 느낌? 뭐 비판, 비난할 의도는 아닙니다. 대충 알고 갔기 때문에.
여기 예수님 계신데 예수님 앞에서 엔딩 해야겠다. 왜냐면 죄를 뉘우치는 느낌으로다가 해야 돼. 네, 오늘은 어쨌든 길거리마다 보이는 이 전화방 하도 많아서 궁금해서 들어가 봤는데 앞에 보셨다시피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만남을 주선하고 서로 뜨밤을 보내는, 불법적으로 돈을 왔다 갔다 해서 뜨밤을 보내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. 불법적으로 이제 그 땡땡땡 그게 이루어진다는 거는 그거는 없어져야 될 문화고, 뭐 나이 드신 분들도 외로우시니까 뭐 만나고 하는 거는 괜찮다고 봅니다. 하지만 불법적으로 그거는 좀 아닌 것 같고, 좀 신선한 문화를 접한 것 같아서 여러분들 가실 필요 없습니다. 네, 제가 대신 가드렸고, 아는 형들의 애기들도 제 채널을 구독해놨다고 하는데 이걸 보는 게 조금 민망할 정도 좀 잘 편집을 해보겠습니다. 길거리에 자주 보이는 전화방을 다녀왔던 찰스알레였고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살짝 음기 빼고 가겠습니다. 유튜브를 위해서 살짝 음지를 넣어봤어요. 들어가세요. 유바.
제발 좋아요라도 한 번만 눌러주고 구독 버튼 누르면 내일이 밝아오지. 악플도 괜찮아, 그저 관심만 더. 댓글이 달리면 춤이라도 추겠네. 알레 알레 찰스알레 알레 알레 찰스알레. 월세 낼 수 있게 제발 좀 봐줘. 언제나 위태로운 찰스알레. 흔들리는 조명 아래 콜라타게 잠입해 어르신들 틈에서 스텝을 밟아봤네. 광고 단가 오르면 소고기 사 먹을 거야. 알레는 가자인데 난 갈 데가 없다네. 제발 좋아요라도 한 번만 눌러주고 구독 버튼 누르면 내일이 밝아오지. 악플도 괜찮아, 그저 관심만 더. 댓글이 달리면 춤이라도 추겠네. 알레 알레 찰스알레 알레 알레 찰스알레. 월세 낼 수 있게 제발 좀 봐주어. 언제나 위태로운 찰스알레. 자, 폰을 멈추고 엄지손가락 들어 그 하트 모양 버튼 지금 바로 눌러줘. 알고리즘 신이시여, 이 영상을 보살펴다오. 난 오늘도 카메라를 들고 나간다.